안녕하세요, 차서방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요, 제네시스BH 삼 점 팔 로얄 등급의 최상의 등급의 차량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에만 해도 신차가가 오천만 원 훌쩍 넘었던 최고급 세단, 거의 옵션이 풍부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천팔 년 사월 등록된 이천팔 년 형식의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정도 되었습니다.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렌트 이력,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차량이고요. 보험 이력 또한 십사 년도에 팔십만 원 한 건, 오십만 원 한 건, 작은 금액으로 두 건밖에 잡히지 않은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외관부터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범퍼, 그릴, 본넷까지 보이시는 것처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끝부분에 보시면 살짝 붓터치 정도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거의 보이지도 않아요. 멀리서 보면 거의 보이지도 않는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릴 또한 스크래치 파손 전혀 없이 깨끗합니다만 가운데 쪽에 약간의 백화 현상 정도, 그 정도 있다고 감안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전 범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Adaptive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안개등과 함께 전방 감지기까지 자리하고 있고요. 헤드램프 상태 스크래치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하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십팔 인치 알로이 휠 준비되어 있고요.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사이드 쪽에 생활의 흔적 정도는 있습니다. 생활의 어, 스크래치 정도 있지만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라는 점. 타이어 tread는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 있습니다. 썬팅 상태는 전면 유리 포함해서 짙은 농도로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썬루프 또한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옵션이 아주 좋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측면 또한 문콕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죠. 타이어 tread 보시면 생활 스크래치조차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약간의 조금씩은 있네요. 조금씩 생활의 흔적은 있어요. 타이어 tread 한 삼, 사십 퍼센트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뒤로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리어 램프 같은 경우 보시면 약간의 스크래치 정도는 있습니다. 후방 감지기 준비되어 있고요. 비에이치 삼 점 팔 차량이고요. 트렁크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내부 보시면 보이시는 것처럼 굉장히 넓-, 넓게 되어 있고요. 넓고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우측면 또한 문콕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사이드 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데 가운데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조수석 뒤쪽 도어 쪽에 약간의 붓터치 정도 생활의 흔적 정도는 있어요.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마지막 조수석 휠 또한 생활 스크래치 정도 있는데요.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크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라는 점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기 보이시죠? 요 정도 중간중간 붓터치 정도는 있습니다. 내부 한번 영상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함께 후면 전동 커튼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미러 준비되어 있고요. 렉시콘 스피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당시에만 해도 렉시콘 스피커 하면 굉장히, 지금도 최고급 스피커지만 이 당시에는 굉장히 진짜 뛰어난 스피커라고 했었죠. 전동 시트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승하차 하는 부분이라 까짐도 있고 주름도 있습니다. 하지만 뭐 보이시는 것처럼 심한 틀어짐이나 그런 부분은 없어요. 전자 parking, auto hold, 계기판 조명 버튼, 브이디씨, adaptive 헤드램프, on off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고요. 전동 핸들 조향 장치 아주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면 블루투스 버튼, 오디오 조절 버튼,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함께 계기판 매뉴얼 버튼 준비되어 있습니다. 핸들 가죽 상태 보여드릴게요. 핸들 가죽 상태는 음, 새 걸로 뭐 교환한 것처럼 정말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연식이라, 연식이 믿기지 않을 정도로 굉장히 깨끗합니다. 오토라이트 기능 준비되어 있고요. 주행거리가 어디 나와 있을까요? 주행거리가 어, 십오만, 약 십오만 정도 되었습니다. 엔진 미션 삼십일, 이천 킬로미터 보증하고 있습니다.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대시보드 보이신 것처럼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이씨엠 룸미러 준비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 어, 육 인치, 칠 인치 정도 돼 보입니다. 내비게이션, 쓰리디 내비게이션 준비되어 있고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 밑으로 보시면 풀 오토 에어컨 준비되어 있고요. 씨디 플레이어 가능한 씨디 플레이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양쪽 열선 통풍 준비되어 있고요. 지금 주차 감지기 버튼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컵홀더 부분 또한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네요. 이 열 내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렉시콘 스피커 준비되어 있고요. 가죽 상태 보시면 사용감은 있지만 생각보다 깨끗하게 틀어짐 해짐 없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브라운 색상의 시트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바닥 또한 어, 벌집 매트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조수석 walk-in 준비되어 있고요. Armrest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어 간단하게 조절할 수 있는 버튼 준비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아주 크고요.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후면 전동 커튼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상부 헤드라인 보시면 선루프와 함께 오염이나 스크래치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일단 누르고 시청하는 게 인지상정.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차서방은 내일 또 열심히 발빠르게 움직여서 더 좋은 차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더 많은 차량 원하시면 댓글에 네이버 블로그 밴드 주소 남겨놨거든요. 방문하셔가지고 본인이 원하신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최선을 다해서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고요. 도움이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추천인 차서방 채널에서는 터무니없는 가격, 폭리마진, 허위 매물 없는 그날까지 합리적인 가격의 중고차 열심히 찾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감사합니다. 안녕.